우리 지난번에 이제 문법 그 체언을 했었죠. 이 체언 한번 복습해 볼까? 체언. 체언은 몸체라 그랬죠. 그래서 몸으로서 문장의 중심을 이루는 것. 그래서 체언은 명사, 대명사, 수사를 하나로 모은다. 이게 체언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체언의 특징은 형태가 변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문장에서 몸처럼 중요시 여기는 것을 체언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하나 명사. 아, 명사는 이름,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거. 그래서 명사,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명사의 세 종류가 있다 그랬죠. 네, 그래서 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다른 것과 구별하여 부르기 위해 붙이는 고유명사. 그러니까 그 이름에는 없어요. 그죠? 광화문이 또 있진 않잖아요. 그죠? 광화문, 뭐, 윤정, 민지 다 고유명사. 그 이름의 독특, 그 이름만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사무정, 행복, 평화 이런 것들은 추상명사, 아주 추상적이죠. 형이상학적인 추상명사. 그다음에 또 이런 보통명사, 사물에만 적는 보통명사. 이 명사에는 고유명사, 추상명사, 보통명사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또 명사는 예를 들어서 홀로 쓰이지 못하고 다른 말로 꾸밈을 반드시 필요하는 명사가 존재한다. 그래서 자립성 없는 명사는 의존명사, 것, 그냥 것 갖고는 안 되죠. 예쁜 것, 좋은 것, 나쁜 것, 그죠? 좋은 줄, 뭐뭐 하는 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의존명사, 할 수 있어, 있는 대로, 고향 떠난 지가, 빠질 것, 두말할 나위, 한 말에, 먹을 만큼, 뭐뭐 했을 때. 자, 대명사는 크다는 뜻이 아니고 대신하다는 뜻, 대신한다. 대명사, 예를 들어서, 이름을 대신하는 말이죠. 그래서 지시대명사, 이것저것, 요것, 그것, 뭐, 인칭대명사, 이 사람, 저 사람, 그죠? 수사는 뭐, 수를 세는 거. 첫째, 둘째, 셋째. 그 다음에 이 수사에는 뭐 있죠? 수량을 나타내는 게 있고, 순서를 나타내는 게 있죠. 그래서 수량을 나타내는 수사를 이제 양수사라 하고, 순서는 서수사, 양수사, 서수사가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명사에 어, 어, 쉰지가 안 들어와 있었어? 뭐 복습하는 거니까. 명사의 사용 범위에 따라 고유, 추상, 보통 아까 얘기했죠? 그러면 자립성이나 자립, 의존 있죠? 홀로 쓰이는 거, 홀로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뭐 책, 나무, 도로 이거는 그죠? 자립.
여기 한번 볼까? 예. 고유명사는 특정한 사람, 추상적인 경우 추상명사, 믿음, 희망, 꿈. 일반적인 보통 일반, 창문, 그릇, 연필. 자립명사는 뭐예요? 책, 나무, 도로, 손, 도로 이런 거. 자기 스스로 뜻을 가지고 있는 거. 의존명사는 뭐예요? 뭐뭐 하는, 뭐뭐 할 수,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따름, 뭐뭐 돼. 그러니까 앞에 있는 반드시 꾸밈이 있어야 돼요. 인칭대명사, 1인칭, 말하는 사람 자기 자신, 나, 저, 소인, 우리, 저희. 2인칭, 듣는 사람, 너, 자네, 당신, 그대, 여러분. 3인칭, 말한 사람이 듣는 사람을 제외한 다른 모든 이, 그의, 저희, 그의. 사물 지시, 이것저것 그것, 지시대명사. 장소, 여기저기 거기. 양수사, 수량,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서수사, 순서, 첫째, 둘째, 셋. 이렇게 보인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수사, 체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조사를 보겠습니다. 자, 복습은 조금 빨리 진행했어요. 조사 봅시다. 도울 조자예요. 그죠? 체언이나 부사, 어미 등의 다른 말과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나 그 말의 뜻을 더해주는 품사를 조사라고 한다. 우리나라는 조사가 없으면 말이 안 돼요. 다른 말을 도와줘, 조사예요. 네, 그래서 조사, 다른 말을 도와준다. 네, 도울 조자예요. 도울 조, 말사, 돕는 말. 체언이나 부사, 어미 등에 붙어 그 말과 다른 말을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나 그 말에 더해주는 품사죠. 그래서 이제 조사를 보면 누가 나갔네? 건우가 또 나가셨는데? 자, 재미없어 나간 건 아니지, 건우. 자, 봅시다. 조사의 특징, 홀로 쓰일 수 없어요. 다른 말 항상 붙어 있는 거예요. 자립성이 없지만 다른 말과 쉽게 구분되기 때문에 단어로 인정받습니다. 그 다음에 서술격 조사, <clears throat> 이다를 제외하고, 뭐뭐 이다를 제외하고 형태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조사가 다른 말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 주거나 특별한 뜻을 더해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조사에 사용된 문장을 통해 한번 살펴봅시다. 개나리 꽃이, 이게 조사예요. 이제 우리나라 그래서 조사가 바짝 붙어 있죠. 이렇게. 영어 단어는 뭐 of나 and나 다 이렇게 조사 형태는 떨어져 있죠. 근데 우리나라 바짝 붙어 있죠. 이 붙어 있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앞에서 그거 배웠어요. 아, 우랄 알타이 어족. 알타이 어족 특징 중에 하나가 교착어라. 교착어. <clears throat> 어떻게? 이렇게 딱 붙는다. 교착어. 교착어. 누나가 새 신발을 샀다. 자, 목적 조사.
자, 나는 선생이고 너는 학생이다. 서술격 조사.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 이는 개나리꽃이라는 체언 뒤에, 개나리꽃 뭐죠? 체언 뒤에 붙어서 이 단어의 문장 주체인 무엇이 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두 번째 문장 을을 신발 뒤에 붙어 이 단어 누나의 행동의 대상으로 만들고 있다. 세 번째 문장에서 이다는 조사가 선생과 학생이라는 체언 뒤에 붙어서 이다는 얼핏 보기에 동사나 형용사 모습을 하고 있지만 선생이다, 학생이다가 문장의 주체의 행동이나 모양, 성질, 상태를 설명하는 역할을 하도록 도와주므로 조사에 포함될 수 있다. 이와 같이 앞말이 다른 말에 대하여 어떠한 자격을 가지도록 만들어주는 것을 조사 또는 격조사. 어떤 격이냐, 주격이냐, 보조격이냐, 목적격이냐 이런 격조사라 한다. 자, 또 조사 중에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이상의 단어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조사는 단어를 연결시켜 준다는 접속이라는 말을 붙여 접속조사라고 부른다. 자, 나는 떡볶이와 이 접속조사죠. 군만두를 좋아한다. 준호랑, 이게 바로 접속조사. 이처럼 접속조사는 와, 과, 하고, 이, 랑 등이 있다. 자, 한번 봅시다. 희주는 시험에 합격했다. 희주만 시험에 합격했다. 희주마저 시험에 합격했다. 자, 위에 문장에 사용된 조사는, 만, 마저는 각각 앞말에 새로운 의미를 더해주고 있죠. 그죠? 즉, 는 화제의 표시 의미, 만은 단독의 의미, 마저는 나머지 하나는 마지막 이라는 의미 앞에 더해준다는 거죠. 이처럼 어떤 특별한 의미를 더해주는 조사를 보조사라고 한다. 그죠? 조사 중에 어떤 또 다른, 그 완전히 다른 의미를 만들어주는 보조사라고 한다. 자, 그래서 국어에는 조사가 매우 발달한 언어라서 조사의 수가 많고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격조사. 예. 문장에서 자신 앞에 오는 체언에 일정한 자격을 가지도록 하는 조사. 내가 주격조사, 그에게 부사격 조사, 책을 목적격 조사. 그죠? 내가 주격, 너의 관형격 조사. 관은 뭐죠? 이렇게 뭐 관을 씌운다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이 의미가 짝꿍의 의미가 너와 연결되는 그래서 관형격이야. 관형격 조사. 자, 이다 서술격. 자, 두 단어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구시라는 조사, 그죠? 접속조사. 너와 나와 너는 뭐 이런.
앞말의 특별한 의미에서 보조사. 나는 국화를, 너는 장미를 좋아한다. 대조죠. 너 맞아. 마지막 한 보조사. 그래서 격조사, 접속조사, 보조사가 있다. 조사와 토씨. 자, 여러분은 토씨란 말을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앵무새가 누군가 흉내내며 말을 똑같이 하거나 또는 어떤 친구가 외워야 할 무언가를 정확히 외웠을 때 토씨 하나 안 틀리나 말을 감탄하게 되죠. 토씨는 조사는 순 우리 토씨는 조사의 우리말이에요. 그 조사는 한자어죠. 그럼 다른 품사들이 우리말 이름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그래서 주시현 선생 이렇게 했다. 명사는 한자다. 이름시, 수사는 셈시, 동사는 움직시, 형용사는 그림시, 예, 그려진다는 거죠. 부사는 어찌시, 조사는 토씨. 토씨는 뭐예요? 그 조사니까 어떻게 해요? 어떤 명사나 대명사나 태연에 붙어가는 거죠. 그래서 토씨, 예, 작은 것 하나 이런 뜻이죠. 매김씨, 느낌씨, 대명사, 대이름씨. 예. 자, 우리가 무엇인지 금방 알 수 있는 걸 느껴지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조사, 뭐요? 다른 말을 도와준다. 조사. 그래서 이제 조사의 특징은 홀로 쓸 수 없고 다른 말에 붙어 사용된다. 자립성이 없지만 다른 말과 쉽게 구분되기 때문에 단어로 인정받는다. 서술격 조사를 제외하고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꽃이, 신발을, 이고, 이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 개나리 꽃이라는 체언에부터 단어의 문장 주체가 무엇이 되도록 하고 있고, 두 번째는 뭐야? 행동을 대상으로 만들고 있고, 세 번째 문장은 서술격 조사가 돼요. 그래서 앞말을 다른 말에 대해 자격을 주도록 하는 것을 격조사라고 합니다. 두 가지 이상 자격을 이어주는 조사를 접속조사라고 합니다. 나는 떡볶이와 접속조사, 준호랑 접속조사. 이것도 뭐야? 는, 만, 맞아. 이건 뭐라 했죠? 아까 전에? 예, 보조사. 예, 완전 앞에 뜻이 요 조사로 말하면 완전 달라지는 거죠. 예, 그래서 격조사 했죠? 접속조사, 보조사 했어요. 토시, 예, 작은 것 하나라도. 자, 문제 볼까요? 자, 1번. 연필. 아, 다음 단어는 품사를 골라 쓰세요. 자, 연필은 뭘까? 희서, 연필은 뭘까요? 여기서 품사가. 자, 그러면 신지. 그것은 여기서 품사가 뭘까?
신지. 그것은 뭐예요? 품사가. 채원에서 했지. 이것저것 그것. 뭐니 신지?
대명사요.
서은. 이거는 뭘까? 품사.
조사?
조사? 좋아. 서영. 넷째는 이거 뭘까?
수사.
조사. 볼까요? 자, 명사, 대명사, 조사, 부사. 두 번째. 대부분 조사의 형태는 변화가 없지만, 자, 무슨 조사, 무슨 형태의 변화가 있다. 앞말에 특별한 뜻을 내주는 역할을 하는 조사를 무슨 조사를 한다? 뭐죠? 1번은 뭘까? 1번은 예, 서술격 조사. 이다죠. 이거는 변하지 않는다. 서술격 조사 이다는 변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앞말에 특별한 뜻을 아까 얘기했죠. 앞에. 완전 뜻이 달라지죠. 보조사. 보조. 그렇죠? 예? 보조사. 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법의 아주 차근차근 기초적인 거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밀도 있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20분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피곤할 텐데 안녕히 주무십시오. 안녕.